장민호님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소식 드디어 밝혀졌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장민호님이 직접 공개한 그분, 바로 그의 아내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오랜 침묵 끝에 드러난 사랑의 주인공, 그 감동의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단 한순간도 놓치지 마세요. 어제 한국의 유명한 가수 장민호가 자신의 아내를 공식적으로 공개하며 팬들에게 큰 충격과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연예계에서 활동하면서 사생활을 철저히 비밀로 유지해온 장민호는 이번에 배우자의 신분을 공개하는 결정을 내리며 소셜미디어와 언론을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그의 달콤한 목소리와 잘생긴 외모로 오랫동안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아온 그는 중년의 나이에도 여전히 트로트 음악계에서 빛나는 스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팬들이 그동안 가장 궁금해했던 점은 바로 그의 연애 생활이었죠. 장민호는 그동안 연애에 대한 소문들이 많이 돌았지만 그가 진지한 관계를 공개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가 왜 아직 결혼하지 않았는지에 대해 궁금해했고, 비슷한 나이대의 많은 아티스트들이 결혼한 가운데 장민호의 결혼 소식은 오랫동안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는 비밀스럽게 아내를 공개하며 그가 선택한 사람과의 관계가 얼마나 진지하고 견고한지에 대해 밝혔습니다. 장민호의 아내는 연예계와는 전혀 관계없는 일반인 여성으로 온화한 아름다움과 소박한 스타일을 가진 사람으로 소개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약 이 년 동안 서로를 알아가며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장민호는 아내와의 삶의 가치관이 잘 맞고 그녀의 강력한 지지 덕분에 내가 정말 행복하고 운이 좋다고 느낀다고 전하며 이번 결혼이 그에게 있어 매우 특별하고 의미 있는 순간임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결혼 소식은 단순히 장민호의 개인적인 삶에서 큰 전환점을 의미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팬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순간이기도 하죠. 그의 결혼 소식에 많은 팬들은 축하의 메시지와 함께 장민호가 그의 아내와 함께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길 바란다는 응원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연예뉴스 매체들은 장민호의 결혼에 대한 소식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며 소셜미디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결혼식의 세부 사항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장민호와 가까운 관계자들에 따르면 결혼식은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만 참석하는 비공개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의 사생활을 존중하는 조용한 결혼식은 장민호의 스타일과 잘 맞는 선택으로 보입니다. 배우자와의 공개를 통해 장민호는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열었으며 팬들은 그의 결혼 생활에서 어떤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질지 기대에 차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장민호님과 그의 팬들을 위한 재미있는 콘텐츠를 앞으로 더 많이 준비할 거예요.
여러분이 계속해서 장민호님을 응원하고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